반갑습니다, 여러분. 인생음악의 상평통보 수집 이야기입니다. 오늘도 수집한 고전들과 재미없는 이야기지만 여러가지 고전들 속으로 다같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출발! 오늘 소개시켜드릴 고전은 당일전 첫 번째 개성관리영에서 주조한 개 하부 숫자전입니다. 어, 오성도록 십팔 점 일구오에 수록이 되어 있고, 어, 하부에 일부터 오까지 총 다섯 점으로 분류되어 있고요. 어, 한국의 고전에 보시면, 음, 라다시 삼백사에 첫 번째 일로 수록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마찬가지로 분류는 따로 없습니다. 그냥 숫자로 해서 일, 이, 삼, 사, 오 이렇게 지금 되어 있어요. 그리고, 어, 제가 수집한 거는 아직 완집을 못했고, 그냥 일부터 이렇게 다시 돌아오면 일부터 오까지 중에서 제가 수록한 거는, 음, 하부 일 번, 요거 출토전이라 상태가 상당히 안 좋아요. 하부 일, 요거 이제 출토전 말씀드렸다시피 출토전이라 상당히 상태가 안 좋고요. 세척을 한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하부 이, 뭐 이 친구도 주전소가 좀 많이 달아 있죠. 이렇게 하부 이 번 이렇게 돼 있고, 하부 삼 번 같은 경우도 상태가 무지 안 좋아요. 그래서 교체를 좀 하고 싶은데 잘 안 보이더라고요. 또 하부 삼, 그리고 이제 하부 오 번, 이렇게 하부 오 번 이렇게 돼 있고, 이것도 개 하부 오 번 이렇게 돼 있어요. 지금까지 제가, 어, 요 하부 사자만 지금 수집을 못했고, 삼 자전은 상태가 안 좋아서, 어, 다시 한번 보이면 수집하려고 일부러 지금 줄을 안 쳐놨어요. 이 줄을 쳐놓으면 아, 이거 구했구나 싶어 갖고 제가, 어, 안, 다시 안 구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줄을 안 쳐놨고, 그래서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섯 종으로 분류가 돼 있고 아직 완집은 못했습니다. 어, 이 당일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도록번호가 있잖아요. 십팔 점 일구오라고 돼 있고, 어, 또 세부적으로 분류된 것 중에서 이제 D로 가면은 뭐 백구십팔은 뭐 A도 있고 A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는데, 이제 당일전 같은 경우는 몰아서 안 하고 그냥 도록 번호 순대로 쭉 한번 제가 수집한 것들 위주로 이렇게 쭉 보여드리려고요. 이거 몰아서 하려니까 너무 저도 분량도 많고 찾아야 될 것도 많고 해서 그냥 이렇게 간단하고 심플하게 한번 촬영을 하고 어, 지속적으로 쭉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어, 당일전 어, 개 하부 숫자전에 대해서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렸고요. 인생음악에는 또 내일 새로운 고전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